일 번. 자, 다음 진리표를 간소하게 표현한 논리식은, 음, 자, 일이 있는 위치가 여기만 일이 있죠? 나머지는 영이니까 요거는 크게 묶어야 되지. 음, 또 요거하고 요것도 이렇게 묶을 수 있다. 그래서 음, 요거는 이제 변치 않는 변수가 뭡니까? 하면은 여기서 변치 않는 변수는 요게 변치 않았고, 또 여기서 변치 않는 거는 요게 안 변했다. 그리고 여기서 변치 않는 변수는 음, 영하고 영이 안 변했으니까 음, 또 여기서 변치 않는 변수는 이거지. 그렇지? 답은 음, 사 번. 뭐 여러분들은 다 맞았을 거라고 보고, 자, 이 번 다음 랜드 게이트로 구성된 논리회로와 같은 출력값을 갖는 논리 게이트는, 자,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뭐 예상 문제에서 뭐 늘상 풀었던 문제니까 보자마자 답이 나왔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거 틀린 친구는 없죠? 음. 자, 그래서 요거는 드모르간의 법칙 쓰자. 이렇게 보면 드모르간의 법칙은 음, 이렇게 이게 드모르간의 법칙이지? 그래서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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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고. 음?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드모르간의 법칙을 한번 써보자. 음, 쓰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A, 어, 요거와 요게 여기서 나오겠지. 그러면은 여기는 A에 음, 그래서 여기 나오고, 여기는 음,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는 음, 음, 그죠? 기호로는 이런 기호를 음, 음, 표시할 수 있는 거죠. 자, 정답은 삼 번이다. 삼 번. 그림과 같은 신호 A, B, C를 어떤 게이트에 입력할 때 출력 Y의 파형을 갖는 삼 입력 논리 게이트는, 자, 그래서 A, B, C 그리고 출력이 음, Y다. 그래서 영, 영, 영이 들어가면 음, 출력은 일이 되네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어, 일, 일, 영, 일, 일, 영 들어가도 출력은 일이다. 음, 자, 맞아요. 그런데 일, 일, 일이 들어가면은 음, 출력은 영이다. 음. 자, 정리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 영, 영, 일이지. 영, 영, 일 들어가면은 출력은 일 되는 거. 가만히 보니까 이 영 되는 거가 여러분들이 일, 일, 일일 때만 영 되는 거지. 나머지는 다 일이지. 음, 음, 맞아요. 규칙성 보니까 이거는 큰 거에 반대가 나오는 거냐, 작은 거 반대가 나오는 거냐. 바로 작은 거 반대, 작은 거 반대, 작은 거 반대, 작은 거 반대지. 작은 거 반대는 여러분들이 배웠지. 이게 바로 작은 거 반대. 랜드 게이트다. 정답은 사 번. 그지? 그래서 작은 거 반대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기했었어요. 사 번. 세 개의 입력 에이비씨를 갖는 논리회로의 출력. 자, Y는 자, 요거이다. 이 입력 랜드 게이트만을 사용하여 같은 출력값을 가지도록 구성할 때 필요한 최소 랜드 게이트의 수는, 자, 이거 랜드 게이트는 two bar, two bar. 음, 여기다가 two bar를 이렇게 해주면은, 음, 자, 요거는 끊지, 드모르간. 요거는 바꾸지, 그죠? 음, 그러면은, 음, 음, 자, 그래서, 예, 이제 몇 개가 있어야 돼. 요거 하나, 둘, 셋, 넷. 맞아요? 음, B바는 어떻게 만드는 거였어? B고 여기가 B바. 맞죠? 음, 이해돼? 음, 요거 랜드지? 랜드. 요것도 랜드고. 음, 그래서 정답은 네 개다. 오 번 다음은 세 개의